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266장, 266장, 예전 찬송 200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4년 12월 10일 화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7장 44절에서 50절입니다. 누가복음 7장 44절에서 50절 말씀 봉독에 올립니다. 누가복음 7장 44절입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이미 광고 드린 것처럼 우크라이나 지금 힘든 상황에 그들 돕기 위한 헌금을 이번 주에 하겠습니다. 선교 헌금 봉투에 우크라이나 쓰시든지 교회에서 나눠드리는 우크라이나 헌금 이렇게 해주시면 하루 빨리 빨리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예, 관심 있는 많은 당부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던져주는 교훈이 뭘까요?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이 받아들인 입장에서 무리할 수 있는 이 바리새인이 얼마나 뻘쭘했을까요? 공개적인 자리에 지금. 근데 예수님 분명히 이렇게 이 여인과 바리새인 시몬을 비교해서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 핵심은 우리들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 신앙의 본질이 뭔가, 우리 사역의 본질이 뭔가, 그걸 말하는데 핵심은 내가 죄인인가 하는 의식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인데 뭐 죄를 생각하냐, 뭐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 다 구원받았고 천국 갈 거예요. 그러나 우린 구원받은 죄인일 뿐이죠. 근데 그 죄에 대한 감정을 잊어버리면 인간은 교만이 나오고 하나님의 은혜도 망각하게 되죠. 그게 시몬의 문제, 이 바리새인의 문제예요. <clears throat> 오늘 우리도 빠지기 쉬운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죄인인데 날마다 뭐 가슴 두드리고 이렇게 살라는 뜻은 아니고, 내 죄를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가, 그걸 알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이. 자, 시몬과 이 죄 많은 여자, 이 여인의 이 비유를 예수님 어떻게 드셨나 한번 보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사는가, 내 신앙은 어떤가, 이걸 한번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너는 내가 너 집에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당연히 줘야 되는데도 안 줬다는 뜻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인은 눈물로 예수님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다. 있을 수 없는 거죠. 눈물로 발을 씻고 머리털로 다른 사람 발을 씻다니.
팔레스타인은 사막지대고 먼지가 많습니다. 근데 신발이 샌들이란 말이에요. 샌들, 슬리퍼예요, 슬리퍼. 이 샌들에 이 사막 기후를 한번 걸어보세요. 발이 어떻게 되겠는가? 온갖 먼지투성입니다. 그래서 어느 집이든지 손님이 자기 집에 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먼지를 입은 먼지 쌓인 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해서 지금 같이 식사는 하지만 이 의도가 얼마나 예수님을 무시하고 존경심이 없었는지 여기 보여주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예의도 안 갖췄다는 거예요. 발 씻을 물도 안 주고 앉아서 밥만 먹으라 그랬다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거죠. 그걸 지금 비교한 겁니다. 우리 인간이 잘못하면 이렇게 예수 믿게 돼요. 예수님 앞에 아주 기본적인 예의도 갖추지 않고 자기 주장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죠. 두 번째, 시몬에게 너는 나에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다. 입 맞춘다는 건 집주인이 손님이 집에 오면 환영한다는 의미로 당연히 입맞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집주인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자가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함정에 빠뜨리려고 모함하는 자였기 때문에 입 맞출 필요가 없었고 입 맞추지 않은 거죠. 예수님 그걸 다 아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인은 예수님께서 들어올 때부터 예수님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다. 이 말의 뉘앙스 잘 보십시오. <clears throat> 내가 들어올 때부터니까 여인이 이 집에 먼저 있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인이 예수님 앉아있는데 여인이 뒤늦게 온 게 아니고 여인이 먼저 와 있었고 예수님 들어올 때부터 발에 입 맞췄다 이 뜻입니다. 예수님 소문을 들었겠죠, 여인이. 이 죄 많은 여인이 이 잔치집에 올 수 있었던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잔치 자리에 가서 음식 부스러기 얻어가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에 그런 맥락으로 들어와 있었을 확률이 꽤 높죠. 근데 예수님 들어오는 거 보고 들어올 때부터 발에다 입을 계속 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다. 예수님에 대한 존경심, 예수님에 대한 환영의 뜨거운 마음이 여인이 있었다. 근데 시몬은 없었다는 거예요. 형식적인 신앙을 그래 비판한 겁니다. 근데 시몬 보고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다. 근데 여인은 향유를 내 발에 아낌없이 쏟아부었다. 팔레스타인 지역이 사막 기후라 굉장히 뜨겁습니다. 뜨거운 태양을 밑에 그 열기 속에 걸어온 손님이 집에 들어오면 머리에 감람유라도 기름 붓는 게 그 위로고 땀내가 나잖아요. 땀이 나. 그 땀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감람유를 부었습니다. 그게 또 시원하게 하는, 신선하게 하는 의미도 있죠. 근데 감람유는 흔한 기름이잖아요. 집안에 어디나 있는 기름은 감람유. 우리 올리브오일 말이죠. 올리브오일. 값싸고 흔했단 말이에요. 근데 향유는 값비싼 기름 아닙니까? 니는 값싼 감람유도 내게 안 부어주었는데 이 여인은 향유를 아낌없이 부었다.
이렇게 지금 두 사람을 비유하면서 신앙인의 올바른 신앙의 자세가 무엇인가를 지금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설교하는 목사 저를 필요해서 우리 모두는 신앙생활 하는데 오늘 바리새인 시몬처럼 신앙생활 하든지 아니면 여인처럼 신앙생활 하든지 양당간에 결정납니다. 중간에 어중간한 길은 없거든요. 우리는 어떤 위치에 있는가 자신을 좀 돌아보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드시면서 무슨 결론이 뭐였냐면요, 그의 죄가 많이 사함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을 표현했다는 거예요. 죄가 많이 사함받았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비유의 핵심은 빚진 자의 비유 아닙니까? 모든 인간은 크든 작든 하나님 앞에 죄의 빚을 지고 있는 거예요. 안 그렇겠어요? 근데 문제는 내 죄가 얼마나 큰지 인식하느냐 못하느냐 그 차이지 다 죄인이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만드신 것은 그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행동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그 하나님 은혜롭고 자비로운 이 구원의 선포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인간의 죄가 많은 크냐 많으냐 작으냐 크냐 뭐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핵심은 단지 회개하고 그 예수의 구원의 사죄를 받아들이느냐 안 믿느냐 이 차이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많은 신앙인들도 이 바리새인 시몬처럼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자기 주장, 자기 정의감에, 자기 의로움에서만 산다고요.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하면서 그 부분에서 굉장히 힘들게 생각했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었는데요. 우리가 성도님들, 신앙사람들 교회 안에서 자기 의에 너무 빠지지 마세요. 하나님 의는 온데간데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온데간데 없어. 자기가 너무 떳떳하고 너무 정당해. 이건 심각한 거죠. 그렇게 결국 교만해진 거죠. 그러면 오늘 예수님이 책망한 같은 이 바리새인 시몬이 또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울의 표현처럼 마땅히 갚아야 될 빚을 진 자들입니다. 빚진 자라는 말인가 죄인이라는 말 똑같은 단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존재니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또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는 이 여인처럼 그래 신앙생활 해야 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해졌는데 사랑함이 많기 때문이다. 그의 사랑이 많아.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이 시몬이 보여준, 바리새인 시몬이 보여준 이 무례함과 예수님 존경하지 않는 이유는 핵심은 뭐라고요? 자기 죄에 대한 인식이 없고, 그러니까 죄에 용서받은 감격이 없으니까 그 감격을 표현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여인에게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시제가 완료형이에요. 네가 내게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죄 사함 받은 게 아니라 이미 네가 죄 사함 받은 자였다는 거예요. 왜? 이 여인은 자기 죄에 대한 깨달음이 있었으니까요. 이미 죄가 용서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물론 자기 죄 사함이 자기 능력이나 예수님 발에 기름 부어서 그런 헌신해서 죄 사함 받은 것이 아니라 그전에 뭐가 있었죠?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여인에게. 예수님께 나가면 내가 용서받고 내가 예수님에게 내가 받아들여질 것이다. 용납받을 것이다. 거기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이미 이 여인의 죄를 사했단 말이에요. 현재 죄사함 받은 상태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 뭐라 그랬나 보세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공개적으로 말한 이유는 이 여인에게 너의 죄가 사해졌으니 이제 그 죄책감에 자유해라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만, 이 바리새인 시몬을 비롯해서 이 여인이 죄인이라고 욕했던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공개적으로 이 여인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다, 이걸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나 보십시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네가 지금 내 발에 향유를 부었기 때문이 아니라 너의 그 믿음이 너를 이미 구원했다. 그러니까 이제 평안히 가라는 거예요. 평안히 가라. 신앙의 마지막 결론 핵심은 평화입니다. 평화. 우리만 평화를 이루는 것. 그래서 샬롬으로 오시잖아요. 예수님이. 평화로다. 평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까 이제 네 구원받은 자답게 평화를 누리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면 우리를 그토록 힘들게 하고 못 살게 굴던 모든 죄의 사슬, 죄의 무게가 벗겨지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두에게도 이 주님이 오늘 주셨던 평화가, 평안이 여러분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 향하여, 우리 모두를 향하여 주님이 이렇게 축복의 말씀해 주시길 바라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살아라. 그 하나님의 평강을 다시 성탄을 맞이하는데 이 하나님의 평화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바리새인 시몬과 온 동네에 소문난 죄인이었던 한 여인의 이 잘못된 시몬과 이 헌신하는 여인의 모습을 비교하시면서 참된 신앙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된 신앙이란 자기 죄에 대한 용서받은 감격으로 사는 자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많이 용서받고 많이 죄에 대한 탕감받은 자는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주님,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 자들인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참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자로 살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가 많이 탕감받았기 때문입니다. 죄를 많이 탕감받은 자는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바리새인 시몬처럼 주님에 대한 존경심도 없고 위선적인 그런 모든 모습이 혹시 우리 자신에게 있으면 그걸 깨뜨리고 뛰쳐나와서 정말 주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로 그 발을 씻기며 머리털로 그 발을 씻겼던 그 여인처럼, 그리고 자기의 모든 향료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 발에 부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헌신과 희생을 주님께 드림으로 우리도 주님 앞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런 축복의 말씀을 듣는 그 귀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참으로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드려서 주의 기쁨이 되는 또 참된 용서와 사죄의 감격 속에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 되기를 소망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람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지금도 고통 갖고 특별히 자녀들의 아픔을 가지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 부모님들의 안타까운 그 기도 위에, 지금도 노환으로 고생하시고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 성도님들 위해, 특별히 우크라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지금도 전쟁으로 고통받는 모든 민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사시고 평안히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